안녕하세요. 이번에 언박싱할 제품은 뉴에그에서 직접 구매한 커세어 스트레이프 RGB 제품입니다. 무려 커세어의 RGB 모델을 아주 저렴하게 또 이번에도 리퍼 제품을 구매해봤습니다. 커세어 스트레이프 RGB 제품은 생각보다 매물이 잘 안 풀리는데 이번에 우연히 좋은 기회에 제품을 찾게 돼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또 갈축으로 구할 수 있어서 바로 주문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바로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뉴에그 박스는 조금 더럽게 왔네요. 운송 상태가 별로 좋지 않았나 봐요. 보시면 늘 보던 리퍼 제품처럼 노란색 박스에 배송되어 왔습니다. 완충재는 또 초록색 완충재에 안전하게 배송되어 왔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K70 LUX RGB, Cherry MX RGB Brown, 스트레이프 제품인데 K70 LUX RGB로 왔네요. 배송 상태가 약간 불안하긴 한데 여기 두 군데 실 처리되어 있는 곳을 이거는 개봉실인데요. 실이 개봉돼서 온 반품 제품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만약에 문제가 있으면 뉴에그는 직배송 같은 경우에는 반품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반품 제품인가 보네요. 박스를 열었을 때 제품 크기가 상당히 큽니다. 직전에 텐키리스 제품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품이 크게 느껴져요. 제품은 palm rest랑 여분의 키캡, 그리고 키캡 리무버, 그리고 본품이었습니다. 근데 좀 애매한 게 제가 주문한 게 커세어 스트레이프 리퍼인데 우상단을 보시면 커세어 K70 아까 표기돼 있던 커세어 K70 RGB가 온 것 같아요. 이걸 좋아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게 역시 리퍼 제품의 한계인 것 같습니다. 조금 애매하긴 한데 우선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약간 제품 상태가 조금 더러워서 좀 한번 닦아줘야겠네요. 원래 이런 적이 없었는데 제가 이걸 구매하고 처음으로 이런 일이 벌어진 것 같습니다. 배송하다가 벌어진 사고 같아요. 이게 RGB 갈축이 왔는데 커세어 K70으로 와서 약간 업그레이드 된 그런 느낌입니다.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금도금이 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 두 개가 아주 직조 케이블로 튼튼하게 왔고요. 한쪽 케이블은 USB를 연장해주는 케이블, 한쪽 케이블은 키보드를 동작하는 USB 케이블입니다. 그리고 상판을 보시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우상단에 볼륨을 조절하는 멀티미디어 키와 재생, 정지 버튼, 키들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쳐보면 통울림이 있긴 한데 이 정도면 거의 없는 수준이다. 상당히 괜찮은 수준의 통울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품 자체는 잘 만들어졌는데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RGB가 들어있는 갈축 모델입니다. 그리고 palm rest를 한번 볼까요? 지금 보여드릴 건 palm rest인데 저번 K68 제품은 상당히 허접스러운 느낌이었는데 이번 K70 LUX RGB 제품의 palm rest는 상당히 부들부들하고 느낌이 좋은 그런 palm rest입니다. 밑에도 고무 방지 패드가 3개가 붙어 있어서 미끄럼 방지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목 높이를 조절할 수 있어서 확실히 palm rest 있는 게 더 편하게 타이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맨 처음에 구성품 보여드렸을 때 보여드렸던 이 gaming용 키캡, 이게 아마존에서 구입하시면 약 14불 정도 될 거예요. 14달러 정도. 그래서 이것만 해도 한 15,000원 정도의 가치를 하는 건데 키캡을 제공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전 스트레이프 소개했을 때는 이거를 안 껴봤는데 이번에 한번 끼워보도록 해볼게요. 기본 키캡을 빼면 이렇게 기존 체리와 다르게 RGB 체리 스위치는 투명한 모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RGB를 반사시킬 수 있도록 이렇게 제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RGB 제품 내지는 LED 제품들은 거의 B키 타입으로 제작이 돼서 LED를 더 잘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죠. 이 확실히 gaming 키캡을 착용을 하니까 기울여져 있는 키캡 모양 때문인지 더 확실하게 구분감 있게 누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FPS 게임이나 그런 게임류를 즐기시는 분들은 이렇게 WSD로 이동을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gaming 키캡을 꽂아서 게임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으로 LED 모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RGB 모델이 보는 맛이 있어서 왜 괜히 RGB를 그렇게 사람들이 구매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확실히 화려한 맛도 있고 이 모양들을 다 커세어 공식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프로파일에서 RGB 설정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이 LED 모양도 다양한 모습으로 변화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사실 맥에서는 공식으로 지원하지 않는 소프트웨어인데 다른 방법을 이용해서 커세어 RGB를 구현해 봤습니다. 그럼 간단한 타건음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커세어 갈축답게 딱 적당한 키감을 가지고 있어요. 적축처럼 재미없는 느낌도 아니고 그렇다고 청축처럼 너무 과하지도 않은 그런 괜찮은 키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커세어 제품의 특징이 어떤 제품을 사더라도 이 스페이스는 청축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stabilizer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shift도 그렇고, 그래서 이건 약간 호불호가 있긴 한데 이건 조금 커세어 제품의 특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감안하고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커세어 제품은 키캡이 ABS 재질의 키캡이라서 이전에 소개시켜드렸던 드루갓 K320 갈축과 약간 키감이랑 소리? 그런 게 조금 다른데요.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같은 체리 갈축 키보드라고 해도 회사랑 키캡 그리고 제품 하우징, 특성, 다양한 요인에 따라서 약간씩 키감과 느낌이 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커세어 K70 RGB LUX 제품도 상당히 만족스럽고 제가 당분간 메인으로 사용할 키보드가 되겠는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갈축 스위치에 화려한 RGB LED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저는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리퍼 제품으로 스트레이프를 주문했는데 좀 더 상위 버전인 게 오는 배송사고 덕분에 어떻게 이런 제품을 리뷰할 수 있게 됐네요. 다음에는 커세어 K70 RGB 럭스 제품의 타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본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